내 거 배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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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
뭐 있나 뭐. 뭐야? 친구 노래방이냐?
Manners maketh man. Do you know what that means? Then let me teach you a lesson.
아니 여기 코리아 Japan 서버인데 왜 이렇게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있는겨?
우리나라 사회가 좀 다문화 사회잖아.
어그로 겁나 끄네.
그냥 기절.
Good. 돌. Nice.
제!
오른쪽에서 왼쪽 보는 거 불리하다 그랬는데. 또.
Fuck.
오른쪽.
1등 하면 뭐 해줘?
<laughs> 라?
어. <laughs> 제가 킹스맨 보면 뒤로 하게 해주던데. <laughs>
Save the world. We can do it in the asshole.
I'll be right back.
저 102. 와 뭐야 뭔데 이거? 아니 저 왜 이쪽까지 튕겨놨어요 이거?
Do what you want, 'cause a pirate is free. You are a pirate.
기절.
Your being a pirate is a
그지. 차로 치워버려 그냥. 아, 저 보트를 저 보트 뺏어버릴까? 보트 뺏을까?
To lead us to a hidden box that's all locked up with locks.
마 죽었다. 마 익사해 버렸잖아. 파이어! 그렇지! <laughs> 어? 버기 소리 나는데?
왼쪽 차소리.
뭐야? <laughs> 와! <laughs> 어씨, 나 쟤 핵인 줄 알았네. <laughs>
1, 2, 1, 1, 1, 1, 1, 1, 1, 2, 1, 1, 1, 2, 2, 1, 1, 1, 1,
댄스 파티!
뭐라 있어요?
네.
아이고 AK 씨.
죄송. 잠깐. 살리 삘인데. 와우야. 아, 왜 살았지? 아, 죽었어야 된대.
아, 왜요?
아, 주인공 되면 부담스러워서 못한단 말이야. 아, 죽었어야 되는데. 아.
오른쪽. 뭐야?
뒤에 뭐야? 와, 안에 그냥 다 던지네. 아, 이거 재난영화도 아니고, 씨.
다시 안 죽었어 아직?
죽은 것 같은데요?
끝.
뭐야?
경기지역 밖에서 그냥 다 죽었음.
뭐?
도로를 못 건너와.
뭐야?
뭐지?
어머, 우리 포지
이거
존나 쳤어 진짜 양념만.
나 양념만 쳤어.
이곳이 아, 간디도 아닌데.
뭐지? 이겨도 찝찝한 기분은?
아, 좀
아, 개찝찝하네.
뭐지?
이겼는데.
찝찝한 기분은?
에반데?
기분 개나쁘.
개에반데?
존나 강제로 1등 나간 기분이야. 씨.
꼴등보다 에반데?